자, 이 쿼터 아테네.
8번에 박상현 선수가 들어왔어요. 저 선수가 진짜 옛날에 악마였거든요.
오, 6구 나왔는데요. <laughs>
근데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박상현 선수가 솔직히 사고 쳤으면 이정현 선수 같은 아들 있는 거 아닙니까? 그쵸? <laughs> 예, 거의 이미 숨겨져 있을 수도 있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예. 아, 진짜 별말 다 하네요.
네, 2구 들어갔습니다.
예. 예.
자, 도원영.
황정우 이 돼지 새끼 표시할게요. 자. <laughs> 미들. 아, 오늘 리플렉스 슛감이 전체로 좋지 않아요.
네. 많은데. 아, 잘 뺐고요.
오세우 이제 넣을 때 됐는데. 아, 야, 오세우 지금 몇 개를 놓치나요?
아야!
지금 선출인데 이제 하나 넣어야지. <laughs> 네, 아, 오세우 이제 넣을 때 됐죠.
애써 민망한 표정 짓고 있고요.
자, 11대 7 잘 돌아왔고요. 이성호 최병화 불안했는데요. 아, 좁은데 여기를. 자, 고동규. 자, 그렇죠.
박상현.
박상현 왼쪽을 좋아해요. 자, 고동규 잘 세워요. 확실히 할 때 안 할 때를 잘합니다.
그쵸?
박상현 못 보죠. 왼쪽 안 보고요.
아, 고동균 빗는데, 네, 좋습니다.
이제 좋네요. 고동균, 고동균, 고동균. 아, 우리 때다 못 넣지. 왜 이때 못 넣냐고. 자, 고동균. 네. 네.
이성호 3점. 이정현 선수가, 예, 지금 약간 흥분했고요.
이성호. 네. 네. 자, 이제 공포의 로테이션 나옵니다. 밥선. <laughs> 네.
아, 앞서 4쿼터 때 사이다를 굉장히 괴롭혔던.
아니, 후반전 때 느꼈어요.
네.
아, 이 로테이션. 아.
아, 진짜 수비 살아있습니다.
네.
예. 이성호 1구 들어갔습니다.
이 파울은 계속 되게, 되게 아쉬울 거예요. 이성호 선수가 또 이 자유투를 가지고 슛감도 잡을 수 있는 거고요.
자, 2구도 들어갑니다.
그렇죠?
어우, 이성호 3개 다 넣습니다.
자유투에서 한 발짝 뒤에서 쏘네요.
네. 뭐 본인만의 루틴이겠죠?
네.
그죠?
오픈.
강덕구! 이성호 가겠죠?
네, 그쵸. 이거는 많이 잡았죠?
이성호 애들 가르치는 거는데 애들한테 저런 기술 가르치나요? <laughs> 네. 3번도 선출일 거예요. 이윤창. 네, 속공이 좋았던 선수고요.
다소 웨이트는 좀 빈약해 보이는데 지켜보겠습니다.
네. 네, 고동균.
잘 뺏겼습니다.
오우.
아, 잘 뺐고요.
아. 강덕구 좋아요.
네. 동원이요. 아, 잘 줬습니다.
잘 줬고요. 미들. 아, 고동 잘 세웠고요. 강덕구 한 방 더 짧아요. 강덕구가 또 전라도 사람이어가지고,
아,
강덕구가 옛날에 고등학교 때 저랑 303를 많이 했었어요.
네.
여기 전라도에서 한 살 어린데, 네.
아,
기억이 나요.
그때 누가 더 잘하셨나요?
뭐, 한 살 어렸으니까.
<laughs> 네.
<laughs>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정상화가 누구죠? 정상화 목소리. 도원영.
힘셉니다.
야, 이번에 도원영 잘했네요. 도원영 선수가 나이가 35 정도로 알고 있는데.
자, 안태호. 박상현.
박상현 찬스예요.
잘 줬습니다.
이 선수도 와이드오픈님이 잘 넣는데요.
동원이 리바운드. 아, 네.
어우, 박상현 잘 잘랐어요.
네.
지금 어떻게 고동균 선수가 없을 때가, 자, 드라이빙. 오, 불안한데요. 박상현 슛이 좋은 선수예요.
3. 아, 리바운드 좋습니다.
와, 리바운드. 아유. 자, 황정태.
아, 굳이 안 해도 돼, 파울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아우, 잘 먹었네요. 자, 이제부터 떠들어볼까요?
근데 지금 뭐 <laughs> 플레이 자체가 뭐 나쁘지 않기 때문에 메이드가 안 될 뿐이지 뭐.
자, 네. 그렇죠.
아테네 다음부터 팀 파울입니다.
자, 잘 돌아 나왔고요.
어우, 잘 뺏겼습니다.
야, 위험했는데 드라이비 원투 잘 줬고요. 연결.
아, 혼자 놓쳤습니다.
아, 저거 아쉽네요.
잘 줬습니다.
야! 아, 어려웠는데 허리춤으로 잘 들어갔습니다.
네. 교체돼서 들어가서 어시스트 멋있는 거 하나 배달했고요.
네. Shot clock 19초죠, 19초. 왜? 아, 이쑤시개? 여기 있다, 여기. 아, 물 좀 갖다 주면 안 되냐? 자, 15대 14, 리플렉스가 1점 앞서고 있고요.
네.
예. 자, 아테네는 로테이션 보세요.
5대?
박상현, give and go. 맞등이고요. 트래블링을 보나요?
아쉬워하고 있는 아테네입니다.
다시 저는 조금 아쉽네요.
네.
15대 14. 아테네 또 팀파울이에요. 역으로.
반면에 리플렉스는 파울 관리 굉장히 잘했죠.
네, 도원형.
아유.
파울. 야, 강덕구 좋아요. 자, 지금 아테네도 자리 잡고 있어. 해태에서 자리를 못 잡았었는데, 아, 아테네 와가지고, 아, 보기 좋아요.
네.
같은 또 전라도라, 예, 항상 응원하는데, 네.
그쵸?
화장품 가게 다니는데 화장품 하나 갖다 줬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네. 자, 19.
도원형이 top으로 패스를 안 하고 옆으로 했으면은 오픈이었는데, 네, 유파울까지 나왔습니다.
도원형이 너무 멀리 봤어요, 사실. 네. 네. 자, 3번에 안재용 선수 준비하고요. 2구 들어가면 서비겠죠? 아, 2구 안 들어가면 서비겠네요.
네.
어차피 그 유파울이라.
네, 유파울이니까.
서비요.
자, 4번 선수가 이중 선수가 아직까지는 이제 성인 동호회에 적응을 못한 느낌이 좀 들긴 들었어요. 저희도 아까 했을 때 이제 발이 빠르고 좀 부담스럽긴 했는데 조금 마지막 메이킹 능력이 좀 아쉽더라고요.
네.
자, 1대1 되죠. 넓죠?
자, 이정현.
야, 이정현 진짜 잘합니다. 이정현 물건이네요. 자, 과연 아메리카노를 살 것인가? 두 개 다 못 넣고. 이제 아메리까지 왔어요.
아. 네.
아메리까지.
<laughs>
아메리.
고릴라 캠핑 관중석에서 파리하지 마세요. 여기 애교훈련장 아니에요.
2구가 들어가면 교체가 될 겁니다. 오, 백판 봤어요.
이거는 네.
서비어. 20번. 자, 17대 15. 아테네가 근소하게 앞서가고 있고요.
네.
지금 아테네는 지금 로테이션이기 때문에 이정현 제외하고는 다 백업 멤버거든요. 어떻게 보면.
네.
자, 어우, 수비 잘했고요. 오, 아테네 수비 좋아요.
어우, 아테네 수비 좋습니다. 네네네네.
도원형 미들
지금 콜로.
리플렉스 볼이에요. 네, 리플렉스 볼인데, 자, 이거는 뭐 저희가 관여할 수 없고요.
네.
리플렉스 볼이거든요. 리플렉스예요. 네. 자, 일단 아테네 볼로 되고요.
아테네 볼로, 네.
리플렉스. 근데 상당히 보기 힘들어요. 저희는 앉아서 보기 때문에 딱 보이거든요.
그래도 콜이 떨어지니까 뭐 리플렉스 선수 그냥 가만히 있네요.
아, 그럼요.
예.
어차피 뭐 지금 어우, 박상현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았고요.
박상현. 뜁니다, 리플렉스.
이야, 빠르네요. 역시 선출이에요.
네, 교체해서 들어가서 할 거 다 해줍니다.
네, 17대 17. 자, 스크린 맞고요. 반대로 원투. 야, 저걸 유파울 불어달라 그러면은 한 쿼터에 유파울 한 5개씩 나올걸요? 진짜로.
지금 또.
네, 지금.
자, 콜은 어떻게 나올지.
근데 유파.
그냥 푸싱을